이제 위에도.
와, 위아래로 그냥 노네요, 완전.
안 그러면 시트 갈았어야 돼.
여기서도 났었어요.
이게 시트 갈았어야 돼.
완전 짱짱해졌네요.
이거 뜯는 거하고 안 뜯는 거하고 천지 차이야. 작업은.
이게 또 그러게 여기를 이제 뺐네요.
뭔가 여길 빼면은 볼트가 끊어져 버리더라고. 그러면 빼먹게 애먹어. 이 차에 일 끊어지면은 이 다이에 여기 붙어 있으니까 탄두풀로 구워서라도 빼지.
중간 것만 빼는구나, 이제는.
네. 한번 빼보니까 끊어먹어갖고 한번 사고 갖고. 이렇게 유격이 있단 말이에요.
야, 심하다.
보이죠? 그러니까 다 뭉태커. 그러니까 녹물이 나는 거예요.
그쵸. 지금 이 벌어지는 게 지금 다 유격인 거잖아요.
예, 위에가 벌어진 것이. 대번에 느끼지. 지금 야 힘이 받치고 있으니까 눌리니까 여기가 위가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.
그렇죠. 바로 보이네.
이제 위에도.
와, 위아래로 그냥 노네요, 완전. 나왔어. 완전 쩔었다.
이 세그가 들어가면은 봐봐요. 차이가 이 정도 있어.
야.
이렇게.
이렇게 들어간다고 잘 좀.
<laughs> 이 상부에 이렇게 들어갑니다.
<laughs>
초록색 고무가. 이거를 아래다 끼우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
아까 놀던 것이, 예.
캡까지 끼우면 상부가 조립이 됩니다.
끄뜨겁죠, 약간.
그렇죠. 위아래가 아예 안 노네 이제.
이렇게 들어가야 돼.
그렇죠.
이렇게.
넓은 쪽이 밖으로 나오게.
이렇게.
네.
이렇게. 대빠식으로 이렇게.
있네.
여름철에는 말랑말랑한 게 잘 들어가는데, 겨울철에는 딱딱하니까,
아, 겨울철에는 딱딱해가지고 먼저 한쪽을 밀어 넣고 실린더를 조립하면서 반대편을 밀어 넣을 겁니다. 아, 저기를 열어놓으니까 저 사이 공간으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.
예, 그래서 여기를 뜨는 거예요.
아,
볼트 끊어지더라도 빼기도 좋고.
그렇죠.
이렇게. 그죠? 그리고 나서 위에 볼트부터 맞춰야 돼요.
위에 볼트 먼저 끼워야 된다.
이렇게. 이걸 다 넣고, 이제 이걸 맞추는 거예요, 이렇게.
상부 볼트 먼저 끼우고.
왜 그러냐면 잡기는 지금 힘이 안 받아 있기 때문에 이걸 이게 밀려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.
아,
이게 이렇게 또 여기서 처음만 맞추면 센터가 나오니까.
위에 볼트 먼저 맞추고 아래를 맞추면서.
예. 맞출 때는 여기 이제 홈이 들어게끔 보면서 안 맞으면은,
네. 보면서 밀어 넣어야 되는 거지.
예, 안 맞으면 이 안에 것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냥 이 안쪽이 넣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놈 놓고 한번 조였다가 풀어버리면 돼요.
넣었다 빼서 자리 잡게요, 아예.
네.
딱 들어가죠, 이제.
딱 맞았어요.
네. 그래서 이거 잴 때도 깔깔이 같은 걸로 임팩을 주지 말고, 이렇게 이 지금은 힘이 어느 정도 받을 때 있을 거예요.
네.
그럼 힘이 받으면 딱 멈추면 되는 거예요. 너무 세게 줘도 네, 세게 줘도 상관이 없는데, 세게 주면 이 실리콘 니나가 벌어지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.
너무 세게 줄 필요가 없네, 그러니까. 네.
그러니까 근다해서 절대 빠지진 않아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나서 분할키가 들어가니까 이 분할키만 맞추면 돼요. 이제 조이는 방향으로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이 분할핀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너트는 절대 풀릴 수는 없어요.
아, 완전 짱짱해졌네요.
그래서 위에는 임팩으로 세게 세게 제하고,
제일 위에는 임팩으로 세게 줘야 되는 거예요?
근데 그 소리가 나는가 안 나는가 확인해야 돼.
아, 다 흔들어서.
네. 이제 안 나지?
짱짱하네.
안 나.
안 그러면 시트 갈았어야 돼.
여기서도 났었어요.
이게 시트 갈았어야 돼.
안 나.
요 다이만 빼면 되니까 중간에.
네. 그리고 이 다이 위에는 또 너트가 있으니까 끊어지면 그거를 또 산도로 꽂아서 빼내면 되는 거고.
I'll be back.